닭 한 마리 안고 새 신발 신고 돌아오던 그날 그 설렘을 기억하시나요? 한 달에 두 번 오일장이 열리던 날이면 우리 마음은 괜히 들썩거렸습니다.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가 쳐진 그 특별한 날, 바로 오일장이 열리는 날이었죠. 그날 아침은 평소보다 일찍 눈이 떠지고 밥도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오늘은 장날이다. 그 말 한마디에 온 집안이 활기를 띠었거든요. 새벽 공기는 차가웠지만 멀리서 들려오는 북소리와 함께 시골 장터가 열리는 소리가 바람을 타고 흘러왔습니다. 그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었죠. 마치 축제가 시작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부엌에서는 어머니가 밥을 퍼 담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장에 가면 멸치 좀 사 오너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엿도 하나 사 먹어라. 아, 그리고 바늘과 실도 좀 사와라. 집에 있던 게 다 떨어졌다. 네, 어머니. 오늘은 신발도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이 고무신은 정말 더 이상 신을 수가 없어요. 그 시절 신발 한 켤레 사는 게 큰일이었습니다. 겨울 내내 닳아 빠진 고무신을 신고 다니던 아이가 장날 새 신발을 신는 기쁨이란 세상 부자가 된 기분이었죠. 발가락이 다 보이는 고무신을 보며 어머니는 늘 한숨을 쉬셨는데 오늘만큼은 새 신발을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쌀 한 되를 포대에 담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도 가져가서 팔아라. 요즘 쌀값이 좀 올랐다고 하니 괜찮은 값에 팔 수 있을 거다. 그러시면서 주머니에서 동전 몇 개를 꺼내 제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이걸로 신발 사고 나머지는 용돈으로 써라. 집에서 나서며 뒤돌아보니 어머니가 문간에 서서 손을 흔들고 계셨습니다. 조심히 다녀와라. 사람 많은 데서 조심하고 흥정 잘해서 비싸게 사지 말아라. 어머니의 당부 말씀이 따뜻하게 가슴에 스며들었습니다. 걸어가는 길에 만난 이웃 할아버지는 지팡이를 짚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장날이지?
좋은 물건 많이 사와라. 요즘 물가가 비싸졌다고 하니 잘 흥정해야 한다. 특히 신발은 잘 골라야 해. 발에 안 맞으면 고생이야. 그런 말씀을 들으며 걷다 보니 드디어 장터가 멀리서부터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습니다. 사람들의 웃음소리, 닭 우는 소리, 호객하는 장수들의 목청소리까지 한데 어우러져 마치 축제 같았습니다. 아, 오일장에 향연이 시작된 것이었죠. 멀리서부터 풍겨오는 갖가지 냄새들이며 생선 굽는 냄새, 떡 찌는 냄새, 튀김 기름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그 냄새만으로도 벌써 배가 고파졌습니다. 덜컹거리는 버스 안에서의 운명적 만남. 시골에서 오일장에 가려면 버스를 타야 했습니다. 덜컹거리는 시골 버스 안은 늘 사람과 짐으로 꽉 찼죠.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들은 커다란 보따리를 옆에 두고 아저씨들은 담배를 피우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큰 바구니를 들고 계셨는데 그 안에는 집에서 기른 채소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배추가 잘 팔릴 것 같아. 어제 비가 와서 싱싱하거든. 옆에 계신 할아버지가 답하셨습니다. 그래, 요즘 채소값이 좋다고 하니 잘 되겠네. 드디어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시커먼 연기를 뿜으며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는 낡은 버스였지만 우리에게는 꿈을 실어 나르는 마차 같았습니다. 기사 아저씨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앞으로 좀 당겨 앉으이소. 아직 사람 더 태워야 합니다. 짐은 위에 올려놓고 승객들은 웅성거리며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아이고, 사람도 많고 짐도 많네. 오늘 장날이라 그런가 봐. 그래도 모두들 정겨운 표정이었습니다. 이런 풍경이 바로 시골의 정취였죠. 버스 안에서는 온갖 소리가 났습니다. 한 아이가 엄마 품에서 닭을 보며 소리쳤습니다. 엄마, 닭이 꼭 끼우해요. 왜 울어요? 엄마는 아이를 달래며 말했습니다. 쉬, 얌전히 해라. 남들 다 듣겠다. 닭은 무서워서 우는 거야. 그런데 그날 제 옆자리에는 뜻밖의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어릴 적 동네에서 함께 놀던 첫사랑 같은 소녀였죠. 미숙이라는 이름의 그 아이는 세월이 흘러 대학을 가고 시집을 가고 연락이 끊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어찌나 놀랍던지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머, 이게 누구야?
너 아니니? 이렇게 다시 만나네. 정말 세상 참 좁다. 미숙아. 맞구나. 세상에 장에 가는 길에서 만나게 될 줄이야. 얼마나 오랜만이야. 그녀는 예전과 다름없이 밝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얼굴에 조금씩 새겨져 있었지만 그 미소만큼은 여전히 소녀 같았습니다. 버스 안의 소음은 점점 멀어지고 오직 그녀의 웃음소리만 제 귀에 맴돌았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결혼은 했고 아이들은? 그녀가 물었습니다. 응, 아이도 둘 있어. 큰애는 벌써 중학생이야. 너는? 잘 지내고 있어? 나도 시집 갔지. 남편이 착해서 잘 살고 있어. 아이는 하나 있고 요즘은 시댁 농사일 도우면서 살아. 그런 이야기를 나누며 버스는 계속 덜컹거렸지만 제 마음은 마치 봄바람에 둥실 떠오른 듯 가벼웠습니다. 창밖으로는 푸른 들판이 펼쳐져 있었고 멀리 산들이 아스라이 보였습니다. 이런 평범한 풍경도 그녀와 함께 보니 특별해 보였습니다. 버스가 한 정거장씩 지날 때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올라탔습니다. 장에 가는 사람들, 친척집에 가는 사람들, 병원에 가는 사람들까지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오직 미숙과의 재회만이 중요했습니다. 장에 가던 길목에는 늘 작은 사찰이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장에 들렀다가 부처님께 절하고 복을 빌곤 했죠. 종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지고 목탁 소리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절 마당에는 비둘기들이 모이를 쪼아먹고 있었고 향 냄새가 은은하게 풍겨왔습니다. 한 할머니가 부처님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셨습니다. 부처님, 오늘 장사 좀 잘 되게 해주소. 손자 학용품 사야 하는데. 저도 그 옆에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저는 오늘 미숙이랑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머니가 원하시는 물건들 잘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미숙은 제 옆에서 고개를 숙이고 무언가를 빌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모습이 참 경건해 보였습니다. 절에서 나오며 그녀가 말했습니다. 옛날에도 우리 여기 들렀었지. 그때는 무얼 빌었을까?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글쎄, 그때는 참 순수했지. 별거 아닌 것도 간절히 빌었던 것 같아. 둘이서 웃으며 절을 나섰습니다. 종소리가 멀어지고 이제 시장의 소란스러운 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절에서 시장까지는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였는데 그 길을 걸으며 우리는 계속 옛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드디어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그야말로 세상 온갖 구경거리가 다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닭, 돼지, 생선, 옷, 신발, 솜사탕, 뻥튀기. 사람들의 흥정소리는 노래 같고 아이들 웃음은 북소리 같았죠. 싱싱한 고등어, 방금 잡아온 고등어. 한 마리에 천 원. 옷 사세요. 좋은 옷 싸게 팔아요. 겨울옷 떨이 중. 뻥튀기, 고소한 뻥튀기, 갓 튀긴 뻥튀기. 장수들의 호객 소리가 사방에서 들려왔습니다. 미숙은 신기한 듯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감탄했습니다. 와, 정말 오랜만이다. 이런 시장 구경하는 게 도시에서는 이런 재미가 없어. 맞아. 백화점이나 마트는 너무 삭막해. 여기는 사람 냄새가 나잖아. 우리는 함께 시장을 돌아다니며 이런저런 물건들을 구경했습니다. 먼저 어머니가 부탁하신 멸치를 사러 갔습니다. 멸치 파는 아주머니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멸치, 국물 맛 좋은 멸치. 한 근에 삼천 원. 아주머니, 멸치 한 근 주세요. 그런데 좀 싸게 해주실 수 없나요? 아이고, 이 멸치가 얼마나 좋은 건데. 그래도 단골이니까 이천오백 원에 줄게. 흥정을 마치고 멸치를 샀습니다. 미숙이 옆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흥정하는 모습이 어른 같아 보여. 옛날에는 그런 거 못했잖아. 신발 가게에 들렀을 때 장수 아저씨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신발 신으면 발이 날아다닌다니까. 질 좋은 운동화. 한 켤레에 만 원. 아저씨, 이 신발 좀 신어봐도 될까요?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구두를 두드리는 망치 소리가 경쾌하게 울렸습니다. 새 신발을 신어보니 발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미숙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잘 어울린다. 정말 젊어 보여. 그 신발로 정해. 그럼 이걸로 할게요. 아저씨, 조금만 깎아주세요. 아이고, 이미 싸게 주는 건데. 그래도 예쁜 아가씨가 부탁하니까 구천 원에 줄게. 닭 파는 곳에서는 살아있는 닭들이 꼬꼬대거리며 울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부탁하신 닭도 사야지 하며 닭 한 마리를 골랐습니다. 장수 아주머니가 닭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이 닭이 제일 실해요. 국 끓이면 맛있을 거예요. 살도 많고 기름기도 적당해. 저는 신발 상자를 들고 닭 한 마리를 품에 안고 그녀와 함께 장터를 누비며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시장 곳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표정이 모두 밝아 보였고 흥정하는 소리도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장을 보고 나면 늘 근처 바닷가에 들르는 것이 저희 습관이었습니다. 바람은 짭조름했고 파도는 마음을 씻어주듯 밀려왔죠. 갈매기들이 하늘을 날아다니며 울어대고 멀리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닷가에는 조개 껍데기와 해초들이 파도에 밀려와 있었고 모래 위에는 개들이 구멍을 파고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미숙과 함께 바닷가를 걸으며 옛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옛날 생각난다. 그때도 우리 같이 바닷가 걸었었잖아. 여름휴가 때 말이야.
그래, 그때는 참 서툴렀지. 손 한번 잡는 것도 큰 용기였으니까. 지금 생각하면 우스워. 파도 소리만이 잠시 우리 사이에 침묵을 채웠습니다. 바다는 변함없이 출렁이는데 우리의 세월은 참 많이 흘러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순간만큼은 다시 젊은 날로 돌아간 듯했죠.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참 순수했던 것 같아. 별거 아닌 것에도 설레고. 미숙이 말했습니다. 맞아. 복잡한 생각 없이 그냥 좋으면 좋은 거였지. 지금은 모든 게 복잡해졌어. 그래도 이렇게 다시 만나서 이야기하니까 그때 기분이 나는 것 같아. 우리는 바닷가 벤치에 앉아 한참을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서서히 기울어가고 있었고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다 위로는 고깃배 몇 척이 돌아오고 있었고 갈매기들이 그 뒤를 따라가며 울고 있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었습니다. 버스 시간이 다 되어가네. 마지막 버스 놓치면 안 되는데. 제가 말했습니다. 그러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갔다. 정말 아쉬워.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귀한길 버스 안에서 닭은 품에서 꼿꼿대 울고 새 신발은 발끝에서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은 잊었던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죠. 미숙은 제 옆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노을이 그녀의 얼굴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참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 이렇게 다시 만날 줄 몰랐는데 마치 꿈 같아. 그녀가 말했습니다. 나도야. 오랜만에 마음이 이렇게 편했던 것 같아. 시간이 거꾸로 간 기분이야. 버스는 덜컹거리며 시골길을 달렸습니다. 창밖으로는 저녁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논밭에서는 농부들이 하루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고 굴뚝에서는 저녁 값지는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마을 어귀에는 개들이 짖고 있었고 아이들이 골목에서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유난히 환했습니다. 손에는 닭, 발에는 새 신발, 마음에는 옛사랑의 웃음소리가 있었습니다. 그게 다였지만 그 무엇보다 풍족했죠. 가방 안에는 어머니가 부탁하신 멸치와 바늘, 실도 들어있었고 주머니에는 엿 하나가 달그락거리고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가 문간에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저녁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고 마당에는 닭들이 모이를 쪼아먹고 있었습니다. 잘 다녀왔나?
닭도 사왔네. 신발도 샀구나. 어디 보자. 잘 어울리네. 네, 어머니. 멸치도 샀고 바늘이랑 실도 샀어요. 그런데 오늘 오랜 친구도 만났어요. 그래. 누구를? 어떤 친구? 어릴 때 같이 놀던 미숙이요. 기억하세요? 옆 동네 살던. 아, 그 아이 말이구나. 잘 지내더냐? 시집은 갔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시집도 가서 아이도 있대요. 어머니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온 닭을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닭을 샀네. 살이 많이 쪘어. 내일 국 끓여서 먹자. 아버지도 좋아하실 거야. 그날 저녁 식사는 유난히 맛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와 김치, 그리고 장에서 사온 엿을 후식으로 먹으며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며 가끔 웃음을 지으셨습니다. 그날 밤, 저는 새 신발을 신고 마당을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가 꿈만 같았습니다. 미숙과의 재회, 함께 보낸 시간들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떠올랐습니다. 바닷가에서 함께 본 노을, 시장에서 함께 웃었던 순간들이 생생하게 기억났습니다. 며칠 후 미숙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그날의 고마움을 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마음이 편했다. 또 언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날이 정말 즐거웠다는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도 답장을 썼습니다. 나도 정말 즐거웠다. 시간이 되면 또 만나자고 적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는 서로 바쁜 일상에 쫓겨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세월이 흘러 지금은 그 친구와 연락이 끊겼지만 그날의 설렘은 여전히 제 가슴 한구석에 살아 있습니다. 가끔 오일장이 열리는 날이면 그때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미숙의 웃음소리, 바닷가에서 함께 본 노을, 버스 안에서 나눈 대화들이 생생하게 떠오르죠. 그리고 그날 신었던 새 신발의 감촉, 품에 안았던 닭의 따뜻함까지도 말입니다. 오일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사람과 사람의 인연이 이어지고 웃음과 설렘이 오가던 인생의 축제였습니다. 닭 한 마리, 신발 한 켤레, 그리고 가슴속 깊이 남은 설렘. 그것이 바로 오일장에서 얻은 진짜 보물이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시장에 가면 그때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비록 요즘의 시장은 예전만큼 정겹지는 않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삶의 냄새가 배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또 다른 설렘을 안겨줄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품고 살아갑니다. 닭 한 마리 안고 새 신발 신고 돌아오던 그날, 그 설렘은 지금도 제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오일장에 가던 날의 설렘, 그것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오일장은 계속 열렸지만 그때만큼 특별한 날은 없었습니다. 가끔 혼자 장에 가서 이런저런 물건들을 사며 그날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닭 파는 아주머니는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고 신발 파는 아저씨도 똑같은 호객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숙이 없는 장터는 왠지 허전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고 어느 날 우연히 미숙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인을 통해서였는데 그녀가 남편과 함께 더 큰 도시로 이사를 갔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남편이 직장을 옮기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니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졌습니다. 이제 정말 다시 만날 기회가 없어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세월이 더 흘러 제가 중년이 되었을 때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우편함에서 낯익은 글씨체의 편지를 발견한 것입니다. 발신인을 보니 미숙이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편지를 열어보니 그녀의 근황이 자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도시에서 몇 년을 살다가 다시 고향 근처로 돌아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다 커서 독립하고 남편과 함께 작은 농장을 운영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때 오일장에서 함께 보낸 시간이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되었어요. 가끔 그날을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시간이 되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 우리 농장에서 기른 닭도 있고 텃밭에서 기른 채소들도 있어요. 그 편지를 받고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과연 다시 만나는 것이 좋을까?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 서로 어색하지 않을까? 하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만남의 장소는 예전 그 오일장터였습니다. 이제는 상설시장으로 바뀌어 있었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많은 것이 바뀌어 있었지만 어딘가 그때의 정취가 남아 있었습니다. 미숙이 나타났을 때 저는 한눈에 그녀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흰머리가 섞여 있었고 얼굴에는 주름이 늘어 있었지만 그 미소만큼은 여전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보고 웃었습니다. 어색함보다는 반가움이 더 컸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야. 많이 변했네.
너도 많이 변했어. 하지만 웃는 모습은 그대로야. 우리는 다시 그 시장을 함께 걸었습니다. 예전처럼 이런저런 물건들을 구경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처럼 바닷가로 갔습니다. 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파도는 여전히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생각나지? 미숙이 말했습니다. 응. 그때가 참 좋았어. 단순하고 순수했던 시절이었지. 지금도 나쁘지 않아. 다른 종류의 행복이 있잖아. 우리는 그날 오후를 함께 보냈습니다. 예전처럼 설레지는 않았지만 다른 종류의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인생의 동반자로서, 오랜 친구로서의 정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가끔씩 만나곤 했습니다. 각자의 가족들과 함께 모이기도 하고 둘이서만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만날 때마다 그날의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닭 한 마리 안고 새 신발 신고 돌아오던 그날의 이야기를 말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은 정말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러 간 장날이 아니라 인생의 소중한 순간 중 하나가 된 날이었습니다. 그날의 설렘, 그날의 웃음, 그날의 따뜻함이 지금까지도 제 마음속에 살아 있습니다. 오일장은 이제 많이 사라졌습니다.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죠. 하지만 그때 오일장이 주었던 것들, 사람과 사람의 만남, 정겨운 흥정, 예상치 못한 기쁨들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날의 햇살, 그날의 바람, 그날의 웃음소리가 지금도 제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손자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 닭 한 마리 안고 새 신발 신고 돌아오던 그날의 설렘에 대해서 말입니다. 오일장에 가던 날의 설렘, 그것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인생의 보물입니다. 그 보물을 간직한 채로 오늘도 저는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쩌면 오늘도 어디선가 새로운 설렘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